봉건정치 그 후 현대에 되살아난 문수공. 그자 과연 누구인가? 조선의 민중투사에서 갑자기 우측 골목길로 방향을 튼 자 문수공 김선생. 예로부터 구로동의 붉은 투사로 이름을 떨쳤건만 지금은 우파의 가면을 쓰고 춤추는 자가 되었도다. 그리하여 세간에서는 말하였느니라. 유시민마저 문수를 띄운다니 뭔가 수상하도다. 그 좌파 유시민이 말이야 김문수를 칭송하니 이건 마치 장희빈이 숙빈을 칭찬하는 격이로다. 충격받은 궁녀들의 허 까무러치는 소리 안 들려임? 좌파들이 저럴 리가 없는디 말이여임. 그간 문수공은 성렬대군께 잘 보이시어 노동부 장관 자리를 하사받으셨고 외국 궁녀들과 노비들 아니 외노자 수입에도 앞장섰단께. 전통시장에 가 보란께. 수입 노동자 천지빛깔이여? 이거 왜 이러는겨? 그러나 성렬대군이 등극하자 문수공 주변의 옛 동지들은 죄다 떠나가고 말아버렸단께. 부정선거를 파헤치던 이들도 탄핵 반대를 외치던 이들도 모두 등 돌리고 떠났으니 이제 남은 자는 단 하나, 권력 냄새만 쫓는 자들 뿐이여임. 연기나는 고기 냄새 맡고 몰려든 파리떼들이 아닌게벼. 그리하여 문수공은 비상대책위원장으로 35살 갓내기를 등용하였으니 그 이름 김용태 이준석파 사천왕 중 용이라는 자여. 분노가 치밀어 오르지 않는겨. 이 김용태라는 자는 제주 4.3 사건을 민간인 학살이라 하였고 공산반란의 진실을 외면한 오랑캐 뺄갱이란께. 남로당이 들고 일어나 제주를 공산기지로 삼고자 했던 그 사건을 백성의 억울한 죽음으로만 포장하였다 하니 이것이 어찌 좌파의 논리가 아니겠는게려. 폭풍우 치는 제주, 불타는 제주, 이제 좌파들 덕에 중공 땅이 되었나니 하늘도 통곡하신다잉. 중국 공항과 마약의 설치는 악마의 땅이 되었다고 말이여임. 그런 자를 곁에 둔 문수공은 정녕 자유우파의 보수의 상징 캐릭인겨? 아니면 권좌를 향한 탐욕의 마음가짐이 요리뱅뱅 조리뱅뱅 엿가락처럼 꼬인 것인게벼임. 문수공. 예전 같았으면 다 자르고 새 사람으로 선대위를 구성했을 터인디 말이여. 지금은 어떤겨? 잡것들이라 해도 이길 수만 있다면 데려가겠다 고라고라. 이게 무슨 지조 있는 민중투사에 최후라 하겠는가 말이여. 오 통제라 선거 말아먹으려고 작정했구마잉. 준표 책사가 이재명에 붙었다더니 홍준표가 문재인에게 정권 팔아먹을 때와 판박이로세. 이제는 정권 수호의 영웅 노릇을 한다. 고라고라. 정치는 돌고 돈다 하였거늘 좌에서 우로 다시 좌로 비비고 그 끝에 남는 것은 단 하나 권력. 그것이 전부였구나잉. 문수야, 너마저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면 당신 옆에도 김용태 같은 반신무레배가 앉아부린단께요.